요즘 해외 직구 비싸진 이유가 뭔지 알아? 하루가 1분 만에 쉽게 알려줄게.
안녕. 난 하루야. 오늘은 내 소비랑 투자 전부에 영향을 주는 환율, 조금 깊게 파볼게. 환율은 한 나라 돈을 다른 나라 돈으로 바꾸는 비율이야. 예를 들어 원, 달러 환율이 1,300원이면 1달러를 사려면 1,300원이 필요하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환율이 오르내리면 내 생활비가 바로 바뀐다는 거야. 환율이 오르면 해외여행 직구가 비싸지고 반대로 수출 기업은 이익이 늘어. 왜 그럴까? 환율이 오르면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는 뜻이야. 같은 원화로 살 수 있는 달러가 줄어드니까 수입 물가는 올라가고 생활비도 따라 오르는 거지. 반대로 환율이 내려가면 원화가 강해졌다는 거라서 수입품 가격은 내려가고 여행도 싸진다. 하지만 수출 기업은 오히려 불리해지지. 결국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야. 내가 사는 물건, 기름값, 해외여행, 심지어 주식 투자까지 전부 움직이는 핵심 지표야. 오늘의 키워드는 환율은 돈의 가치 지표. 앞으로 뉴스에서 환율 보이면 그냥 넘기지 말고 내 지갑부터 떠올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야. 팔로우하면 매일 널 성공으로 이끌어줄게. 내일 만나. 안녕.